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위원장님
한 분 한 분 해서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대영입니다. 어쨌든 항상 저희들도 이웃들과 좀 따뜻한 정을 나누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런 기회를 이제 만들어 주신 우리 이상봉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항상 지역에서 그리고 이제 우리 이웃들이 좀 더불어서 좀 행복한 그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저희들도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성희 의원님 나눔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성희입니다. 네, 사랑의 열매의 사랑의 온도탑이 아직 100도를 채우지 못하고 있다고, 특히 제주에서 굉장히 온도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그런 뉴스도 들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사랑의 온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2025년 굉장히 착한 사람으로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이제 다가오는 설 명절도 있는데요. 더욱더 이웃들의 어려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더 살피면서 그렇게 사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김승준 의원님 나눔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리 없고 쪼그로.
옷 졸라매지 마.
예, 반갑습니다. 김승준입니다. 참 이렇게 우리 봉사나 나눔이라는 것은 생각만 하지 쉽지 실천에 옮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눔 리더 저희에 가입을 했는데 이 기회를 삼아 정말 봉사하고 나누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양영수 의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양영수입니다. 25년 을사년 새해를 이렇게 나눔으로 시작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기쁩니다. 리더란 말은 좀 과분하고요. 이 나눔을 실천하는 시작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홍인숙 의원님 나눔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홍희숙 의원입니다. 사실 지역에서 많은 사랑의 열매 함께 하는데 옆에서 사진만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직접 이 자리에 함께하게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랑의 온도가 정말 화끈화끈 더 올라갔으면 좋겠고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행복하시고 올 한 해 착하게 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위원님 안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마지막에 인사가 <laughs> 부담스러운데 그 나눔과 기부 이런 게 사실 마음속으로는 늘 갖고 있었는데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한 마음 한켠에 불편함이라는 게 좀 있었는데 이런 기회를 주신 우리 이상모 부장님과 강지현 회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저도 기회를 받았듯이 오늘같이 마음을 같이 하는 다른 의원님들도 계시고 다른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이런 기회가 있다라는 거, 이런 자리가 있다라는 거 널리 알리면서 나눔 실천을 행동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지현 회장님 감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장 하고 있는 강지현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제주의 나눔 지표들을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개인 기부들이 굉장히 전국적 비교를 했을 때 제주도의 개인 기부율이 상당히 높고요. 또 1인당 기부율도 전국 1등 내지 2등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고액 기부자 비율도 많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민들은 아마 우리 김만덕 할머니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서로 나누면서 이 공동체를 이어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제주도민을 대표하는 우리 의원님들께서 이렇게 앞장서서 또 나눔 리더 가입을 해주시면서 나눔 문화 확산에 함께 해주셔서 아마 도민들이 더 따뜻한 이 설과 이제 그 2025년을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수선한 이런 이때에 이러한 큰 역할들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제주가 조금 더 따뜻하고 더 함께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은 여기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